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입을 크게 열어 그릇을 키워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예배를 시작할게요. 어제 저번 주에 수혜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라는 말씀을 가지고 예배를 했단 말이에요. 저번 주 말씀대로 한없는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진짜 가슴에 딱 부딪힌 언약을 붙잡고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상황이 와도 내 생각, 내 기준, 내 경험을 가지고 판단하고 가는 게 아니라 오직 복음 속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야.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마에 새기고 문설주에 새기면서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고 청종하며 청종하는 렘넌트가 되어서 어떤 순간이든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계속 우리 각자 집중하는 각자 강단 속에서도 집중 속에서도 계속 복음의 은혜를, 복음의 말씀을 매일매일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거지. 그래서 전사님이 또 감사하게도 어떤 친구에게 또 복음을 전하게 된 거예요. 전사님이 또 전하게 됐어. 근데 그 순간에서도 또 한없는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서 복음 집중하시니까 이 진짜 이 전도자를, 진짜 불신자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 붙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깨닫는 거지. 그래서 매일 복음 집중하면서 사람에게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나의 강단 속에 매일 있어야 돼. 세상에 뭐 뽀로로, 타요 이런 속에 있는 게 아니라 그것도 중요해. 중요하긴 한데 그것보다 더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강단 속에 내가 그 속에 있어야 된다. 너희들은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은 유치부 강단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어른들은 유치부 뭐 주의 강단이 주 메인이 되어서 매일 강단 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거죠. 다른 메시지도 중요해. 막 류목사님 것도 중요하고 뭐 WRC도 중요하고 산업선교 다 중요해. 하나도 안 중요한 게 없어. 근데 강단과 내가 상관이 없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로 맨날 말씀하시면서 2, 3, 4를 5천 정도 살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하나님 말씀이 강단과 상관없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렘넌트들한테 너 복음 들어야 돼. 너 기도해야 돼. 너 매일 말씀 들어야 돼. 이렇게 하는데 내가 강단하고 부모님 내가 교사인 내가 강단과 상관없다? 렘넌트들한테 무엇을 가르치겠어? 나하고 강단하고 매일 지속되고 상관이 있어야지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 뿌리 체질되고 그 삶이 누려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또 주일 강단도 어떤 말씀이든 가슴에 새겨진 하나님 말씀을 딱 붙잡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말씀, 내가 깨닫고 싶은 말씀, 내가 현장에서 저거 하면 사람들 붙겠네? 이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하신 말씀을 딱 붙잡는 거야. 도희 알겠지? 이쁜 <laughs> 가슴에 딱 붙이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입을 크게 열라. 수혁아, 입 크게 열어봐. 수혁 입 크게 열 수 있어요? 아. <laughs> 어떤 언약을 왜 크게 열라? 하나님께서 채우신대. 무엇을? 언약을. 하나님 말씀을 내 입속에 계속 채워 넣으신대. 그래서 전사님도 매일 말씀을 듣고 강단과 또 각자의 또 집중 속에서 그 언약을 매일 매일 삼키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그릇을 매일매일 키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그릇을 키워야 돼. 사람을 닮을 그릇이 100명, 200명, 1000명, 2, 3, 7, 5천 종족 살려야 된잖아. 수혁이. 모든 교사분들, 부모님들 5천 종족 살려야 되는데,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 해야 되는데 그릇이 작으면 안 되잖아. 응? 내 옆에 있는 아내, 남편, 아니면 내 자식, 내 친구들, 이런 사람들한테 다 걸려 넘어진단 말이야. 그릇이 작단 말이야. 전사님도 와사비 그릇밖에 안 돼. 근데 그릇을 매일 키워야 돼. 하나님께서 내 입을 채우신다고 말씀하셨으니 매일 복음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고 청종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나의 그릇을 매일 키워가는 거야. 그래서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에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하나님 내가 오늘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을 마음에 미간에 문설주에 새기라는 거죠. 그래, 네, 잘했다. 우리 수혜 네 했어요.
그래서 저번 주하고 똑같이 계속 복음의 말씀을 듣는 거야. 듣는 시간에도 다른 거 딱 하는 게 아니라 잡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에게 다른 생각하지 않게 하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는 전도자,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 복음의 말씀을 듣는 거야. 어떻게? 각자의 시간표에 따라. 각자의 시간에 누구는 9시, 누구는 10시 다 다를 수 있어. 나와의 강단, 아니면 그 강단을 또 뛰어넘어서 강단과 집중, 각자의 시간표대로, 응답대로 복음의 말씀을 매일 듣는 거지. 근데 나의 그릇이 작아. 아까 전사님도 그랬잖아. 와사비 그릇밖에 안 된다고. 근데 전사님 그릇은 내가 봤을 때는 바다 정도, 수영장 정도 돼야 돼. 나중에는. 전사님 꿈이라니까. 수영장 정도에 대한 그릇을 담아서 그릇이 돼서 모든 영혼을 품고 모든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에 대한 꿈이야. 근데 나의 그릇이 너무 작아. 봐봐, 그런다니까? 교회는 왜 그래? 응? 교회가 이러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교회는 체계적으로 하는 거고, 교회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각자 생각이 있고. 저 사람 왜 그래? 예배 시간인데 왜 다른 거해? 권사인데, 집사인데, 장로인데 왜 저렇게 해? 판단한다. 우리 렘넌트도 저러면 안 되는데. 우리 렘넌트들 복음 집중해야 되는데. 맞는 말이야. 하나도 틀린 거 없어. 보면 다 맞는 말이다니까. 교회는 왜 그래? 맞아. 교회는 복음 따라가야 돼. 저 사람 왜 그래? 복음 따라가야 돼. 다 똑같아. 근데 세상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맞는 말이야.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니야. 하나님이 매일 복음의 말씀을 매일 듣겠어. 하나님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판단하라고, 생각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했어? 아니야. 우리의 그릇은 다른 소리를 하라고 만들어진 그릇이 아니야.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죽이고 영혼을 죽이는 그런 그릇이 아니라 우리의 그릇은 모든 영혼을 품고 모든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의 그릇이야. 순간순간 불신앙 올라와. 순간순간 내 생각, 내 경험, 내 기준 올라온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다시 한번 첫 번째 말씀처럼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지. 그랬다 했다. 너 수위 안 돌아가면 너 혼난다. <laughs> 우리는 다른 것을 하는 게 아니야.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저 친구 좋네. 이런 다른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세상 거 너무 재밌네. 다른 것을 하는 게 아니라 강단과 친해져야 돼. 우리 유치부 말씀은 유치부 렘넌트들은 유치부 강단과 친해지고, 우리 교사분들은 주의 강단의 말씀으로 계속 매일매일 친해지고 친해져야지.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들릴 거 아니야. 수요가 전사님하고 친해요? 수혁이 전사님하고 친해요? 안 친해요? 몰라요? 응. 그럼 먼저 나하고 먼저 친해지면 강단이 들릴까? 아니야. 그래서 매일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 말씀을 매일 들어가서 들으시면서 언약을 매일 입속에 넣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그릇을 진짜 와사비밖에 안 되고 뭐 소주잔밖에 안 될지라도 그 그릇을 깨면서 키우는 거죠. 저 이렇게 렘넌트들 저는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 못 봐요. 판단해야 됩니다. 너 저러면 안 돼. 어? 지금 예배 시간인데! <laughs> 봐봐. 이런다니까. 전사님이 이랬다니까. 근데 그러지 않아. 전사님은 또 사람 판단 잘해. 전사님 진짜 판단 잘해. 전사님도 못하면서 사람들 판단 잘한다니까. 근데 복음으로 하나님께서 매일 복음으로 나의 입을 크게 하시고 그릇을 키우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하는 거예요. 어떻게? 복음으로. 그래서 지금은 작고 연약하고 어릴지라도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교사분들과 부모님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매일매일 그릇을 키우는 전도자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입을 크게 열어 그릇을 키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순간이든 어떤 상황이든 판단하고 생각하고 그런 게 아니라 오직 복음으로 돌아가는, 복음으로 생각하고 복음으로 판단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 교사분들과 렘넌트들과 부모님들이 자신의 강단을 가지고 매일매일 친해지며 복음의 말씀을 삼가 듣고 청종하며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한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